마음을 변화시켜 주시는 하나님. 창세기 삼십삼 장 삼 절 두 번째 말씀 묵상입니다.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아멘. 야곱의 형 에서는 사십 세에 이방 여인들과 결혼함으로 부모님의 근심거리였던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장자의 직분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리는 어처구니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를 속인 동생 야곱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이십칠 장 사십일 절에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라고 말합니다. 형 에서가 사백 명의 사람과 함께 온다는 소식을 들은 야곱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에서의 손에서 건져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고 응답하셨습니다. 삼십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자기를 죽이려던 형 에서의 마음을 바꾸어서 야곱을 부드럽게 맞이하도록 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에서의 마음을 만져주셔서 야곱을 잘 맞이하도록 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바꾸시고 변화시키시고 감동도 주시고 강팍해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다른 사람의 마음을 마음대로 바꿀 수 없습니다. 특별히 원한을 품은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교회를 떠나고 가정을 떠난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은 힘듭니다. 강팍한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화시키는 것은 오직 성령이 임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의 마음을 바꾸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합니다. 내 힘으로 그 사람의 마음을 바꾸어 보려고 해서는 힘듭니다. 나를 원수처럼 대하는 사람의 마음을 바꾸기 위해서는 성령께 도움을 청해야 합니다. 내가 대통령이나 위정자들의 마음을 바꿀 수 없습니다. 나의 기도를 통해서는 그들의 마음을 바꿀 수 있습니다. 동생을 죽이려고 하던 에서에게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서 야곱을 맞이하도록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에서의 마음을 바꾸도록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지도자의 마음을 바꾸어 보겠다고 하면 싸움과 다툼이 일어나게 되고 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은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청종하도록 하신 분이십니다. 마음이 떠난 사람의 마음을 되돌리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가정을 떠난 배우자나 자녀들의 마음을 돌이킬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 기도하여야 합니다. 성령 충만한 마음을 받기 위해서 아무리 노력한다고 되지 않습니다. 오직 회개하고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셔서 성령의 사람으로 바꾸어지게 됩니다. 야곱은 위기가 다가올 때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여 에서의 강팍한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화시키게 하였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얽히고 설킨 문제들을 내 힘으로 풀려고 하지 말고 마음을 움직이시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응답받는 기적을 체험하며 사는 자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